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는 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니까는 자, 이걸 양수로 그리는데 음, 이 부분에 대한 표현을 해석을 해야 돼서 에프엑스를 임의로 그려보고 지금 관찰되는 것이 어, 함수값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함수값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함수값이 양수냐 음수냐를 기준으로 해서 X축을 이렇게 그려보고, 자, 우선 함수값이 양수인 상황일 때부터 어, 봅시다. 그러면은 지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삼 limit h가 영 플러스로 접근 절대값 에프엑스 더하기 h 절대값 빼기 절대값 에프엑스 빼기 h 여기. 자, 그러면은 자, h가 영보다 큰 쪽에서 하니까는 이쪽에서 접근할 때 이쪽에서 접근할 때 양수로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여기 그 x보다 작은 쪽, x보다 작은 쪽일 때도 함수값은 양수니까 여기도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에이치 곱하기 이 이렇게 표현해서 이 부분이 f prime x 이렇게 표현돼야 되죠. 에프엑스 빼기 삼 곱하기 이렇게 표현됩니다. 어, 이것은 함수값이 양수일 때 에프엑스 값이 양수인 범위고요. 두 번째, 함수값이 음수일 때는 함수값이 음수인 상황에서는 음수일 때는 x가 여기에 있을 때는 음, 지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삼 어, limit h가 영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붙죠. 어, 둘 다 음수기 때문에 이 절대값 안에가 음수기 때문에 함수값이 음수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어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곱하기 이 하고 어, f prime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어, 함수값이 영이 될 때 x가 알파에서 함수값이 영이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알파로 잡고 함수값이 영이 될 때 이 상황에서는 지엑스는 음, 이쪽은 이쪽은 플러스로 나오고 이쪽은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니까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 이거의 표현을 좀 다듬어 볼게요. 이 limit가 있죠. Limit h가 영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때, 자, 이거는 x는 알파일 때, 그래서 g 알파 값이기 때문에 x가 알파일 때의 값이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h, 알파 빼기 h, 알파 더하기 h 빼기 f 알파, f 알파는 영입니다. 알파 마이너스 h f 알파 이렇게 h, 이렇게 h, 음, 이렇게 표현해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가운데를 여기를 마이너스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limit 이렇게 적용돼서 어, f prime 알파 빼기 f prime 알파 그래서 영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어, 에프엑스 알파에서 값이 영일 때는 G 알파 값도 영입니다. 이게 연속이 되려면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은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죠. 자, 연속이 되려면은 에프엑스 빼기 삼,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같아서 영이 돼야 되니까 절대값 f prime x 이렇게 할게요. 요 둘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절대값으로 표현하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영이다. 즉, 어, x 빼기 삼 음, 알파에서 연속이 된다. 알파에서 어, 표현을 좀 다듬어 볼게요. x는 알파에서 연속이다 라고 하면은 알파, 알파. 그래서 알파 빼기 삼이 서 함수값이 영이거나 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까 그렸던 함수처럼 이렇게 뚫게 되면은 x축을 뚫고 가면은 자, 요걸 알파라고 잡았을 때 f prime 알파가 영이거나 또는 f 알파 빼기 삼이 영인데 아, 알파 빼기 삼에서도 영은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뚫고 가면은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태를 만족하는 그래프로 음, 알파에서 함수값이 영이 되고, 어, 자, 이렇게 해서 x축 함수값이 영이 되고 그 값입니다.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은 자, f prime 알파가 영이 되죠. 자, 여긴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음, 나 조건에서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기 때문에 실근은 지엑스가 영이 되는 실근은 알파, 알파, 어, 그리고 여기 요 값은, 요 값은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베타도 근이 되려면은 베타가 알파보다 삼이 커야 되죠.
그래야지 어, 삼을 뺐을 때 근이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 대 일 지점에서 알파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보다 삼 큰 지점, 삼 큰 알파 플러스 육도 지엑스를 영으로 만듭니다. 지엑스를 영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어, 도함수가 영이 되는, 자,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어, 영이 되는 근보다 삼 큰 지점, 여기서 삼 큰 위치, 그래서 알파보다 삼이 큰 거, 여기보다 삼이 큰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네 개가 가능한 거죠. 근이 네 개가 가능하도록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접하고 요렇게 올라가고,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최고차항계수가 일이고 x 빼기 알파의 제곱 x 빼기 베타 음, 빼기 알파 빼기 삼 이렇게. 자, 요걸 네 개를 모두 더해서 합이 십입니다. 그러면은 사 알파 플러스 십일은 칠, 사 알파는 마이너스 사, 알파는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여기는 이가 되죠. 자, 이렇게 되겠죠. 저기서 아, 우리 지금 에프엑스를 이제 자, 구했습니다. 그래서 에프오 값은 에프오 값은 육, 육, 삼십육 곱하기 삼, 백팔 나오겠습니다.